무서워 계시겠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누가 이거는 실제로 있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일단 이렇게 해서 제 집을 좀 만들게요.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제가 또 구멍 뚫자. 뭐야, 나무는 빠르게 캐주고요. 뒤를 캐겠습니다. 아, 그래서 근데 제가 지금 뭘 만드냐면요, 렉이 걸리네요. 제가 지금 엄청난 것을 만들고 있습니다. 별로 그렇게 엄청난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근데 뭐 그렇게 잘 된 일은 아니에요. 제가 이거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거든요. 아니 마크 시작한 지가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혹시 클래시 로얄 게임 하세요? 하시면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나중에 그 게임에 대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요즘에 이거 진짜 실제예요. 실제 상황이에요. 이거 진짜 오후 3시에 막 하지 마세요. 뭐 아니 오후 3시래. 오후 3시요. 아니. 나 왜 이래.
그러니까 밤 3시에 마크 하지 마세요. 진짜. 진짜로 제가 진짜로 말하는 겁니다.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무서워. 왜냐하면 그 퀸토 유튜브에서 밤 그 10시 아니 밤 3시에 유튜브를 찍었는데 그 유튜브에서 이상한 괴물 그림자가 퀸토리가 그 영상을 편집하다가 괴물 그림자를 편집하다가 봤다네요. 진짜예요, 진짜. 저도 봤어요. 그 보세요, 진짜. 진짜라니까? 거짓말 아니야. 저 거짓말 안 해요. 저 거짓말 안 한다니까요. 진짜요. 못 믿으시겠어요? 그럼 보실래요? 못 믿으시면 안 돼요. 진짜요. 안 되겠네. 제가 좀 직접 보여드려야겠어요. 사람을 왜 이렇게 믿지 못하실까? 사람을 이렇게 믿지 못하실까? 사람 믿으세요. 이렇게 못 믿지 사람을? 진짜라니까? 사람 나중에 후회하지 마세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후회할 일도 없겠지만 그래도 후회하지 마세요. 저 때문 아닙니다. 네, 후회하지 마세요. 진짜 제 말이 거짓말처럼 들리세요? 또 그렇게 믿으시다. 네. 아, 힘들다. 아, 요즘에 너무 얘기 심해요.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짓겠습니다. 어휴. 요즘에 이상한 소문이 제가 찾아들고 있어요. 그 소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아, 아닙니다. 이거 이제 PC 버전으로 하는 또 마크가 있거든요. 근데 그 PC 버전으로 하면, 곧 추가된 아이템이 있다네요. 근데 제가 PC 버전을 하고 싶은데 PC 버전을 어떻게 까는지를 몰라서 저도 지금 헤매고 있어요. 혹시 PC 버전 아시는 분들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정말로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 줄 몰라서요. 일단은 집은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지으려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종목이 이제 야생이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야생이다 보니까 그런 겁니다. 이렇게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집을 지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집을 짓고요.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 그냥 집은 저는 목재로 하는 게 더 낫다 봅니다. 뭐 다른 걸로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 석영블록으로 하는 사람도 있다 하네요. 근데 석영블록이 지금 흰색이어서 눈이 좀 아파요. 흰색이다 보니까 눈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모르겠어요. 응?
응? 응? 뭔가 이상한데? <laughs> 뭔가 이상한데? 뭔가 허전해요, 여러분들. 뭔가 허전해. 뭐가 이렇게 허전한 거지? 뭐 이렇게 허전한 걸까? 아, 어두워. 아, 저는 이거를 쓰겠습니다. 야간시야. 아, 참, 그리고 여러분들. 아, 여기도 해야죠. 아이고, 아이고. 여기를 까먹었네요, 여러분들. 여기도 이제 꾸며야겠죠? 난난나나, 난난나나. 그럼 저는, 아니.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왜 자꾸 렉이 걸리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문을 부시고. 뭐야, 이거. 나나나나나. 여러분들, 전 그럼 광지를 갔다 오겠습니다. 아.
여기 생존 모드로 해서 상자도 좀 만들고, 작업대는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집에서 하나는 그냥 자가용으로. 그 다음은 이제 막대기 좀 가져가야겠죠? 상자용도로 만들어야 돼! 안 돼! 에이. 예. 아유, 그래도 내일이니까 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이 장비들을 가지고, 아이, 이건 다녀오겠습니다.